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클래식 코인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모두 실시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모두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자, 지난주에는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승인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비트코인은 연초 대비해서 이미 200%, 3배가 넘는 상승력을 좀 보여주면서 그 파티, 비트코인의 파티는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상태이고, 그 다음 이더리움 ETF 주자로 이제 이더리움이 부각되면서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이 가장 많은 수혜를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이미 그 기대감으로 지금 5일 만에 80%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물량이 현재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이 구간들은 지금 계속해서 지금 박스권 형태를 이제 만들게 되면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 랠리 펼쳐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은 이전 차트를 보시더라도 굉장히 강력한 매물대이기도 합니다. 자, 하락 추세 때 지금 강력히 지지를 받았던 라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머지 업데이트 때 250%, 3배가 넘는 상승력을 보여준 이후에 하락 반전했을 때도 가장 강력하게 지지를 받았던 라인이죠. 그래서 현재 이 강력한 매물대를 소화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열심히 활발하게 매집을 하고 있고, 다시 한번 매집을 완벽히 마무리한 이후에는 멋진 급등 차트가 전개될 수 있는 그런 변곡점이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여러분 절대 매도나 손절 관점으로 떠나시면 절대 안 되시고 오히려 수량을 계속해서 모아 나가셔야 됩니다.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비중 평균 단가 낮추시고 기존 홀더분들께서는 비중을 확대 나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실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력이 되신 만큼 계속해서 수량을 모아 나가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올 4월 달에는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도래하게 되죠. 그래서 이 ETF 출시 기대감과 이 두 가지 이슈가 맞물리게 되면서 굉장히 역대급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이고요. 지난 2021년도에도 반감기 이슈로 인해서 자, 대부분의 코인들이 불장을 만들었었죠. 자, 이 불장을 더욱더 능가하는 불장이 바로 올해 24년도에 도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미리미리 꼭 선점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ETF 관련해서는 뭐 5월달, 빠르면 5월달, 늦어도 12월달 안으로 지금 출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 자, 우리는 5월달 아니 그 전이라도 충분히 출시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지금 엿볼 수가 있는데, 바로 외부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중국을 우리가 좀 절대 빼놓을 수가 없는데, 자, 여러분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그동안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폐쇄적인 움직임을 보여왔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암호화폐 시장도 과도기를 넘어서 부흥의 단계로 넘어가고 있죠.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가 되면서 자, 비트코인도 이제 암호화폐도 제도권으로 지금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암호화폐 시장이 부흥의 단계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중국도 이제 홍콩을 앞세워서 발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를 추진하겠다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미국과 중국의 현물 ETF 경쟁이 비트코인을 넘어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그런 움직임을 갖고 오게 될 것입니다. 홍콩은 금융관리국은 자, 이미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을 받을 준비가 돼 있다라고 밝힌 바가 있고, 이 홍콩이 아시아에서 가장 먼저 이 상품의 거래를 시작해서 암호화폐 글로벌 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에 반해서 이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ETF를 출시를 하긴 했지만 지금 이게 벌써 10년 만에 지금 승인을 받은 거죠. 자, 첫 신청이 있고 나서 10년 만에 승인을 해준 겁니다. SEC가 굉장히 오랜 시간을 지금 끌어온 거죠. 그러나 중국 같은 경우는 자, 굉장히 지금 발빠른 움직임을 좀 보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지금 미국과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이런 경쟁 관계 속에서 중국도 뭐 SEC처럼 이렇게 지지부진한 그런 흐름을 갖고 올 이유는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조만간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가 이제 추진이 되게 될 것이고, 그 다음으로는 이더리움, 그리고 더 나아가 솔라나, 리플 코인 등 이렇게 순차적으로 하나 둘씩 ETF를 출시해 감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든 뺏어 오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도 이런 중국의 발빠른 움직임을 그대로 방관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5월, 아니 그 전이라도 충분히 이런 중국의 움직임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라도 발빠르게 이더리움 ETF 출시를 앞당길 것이다라고 우리가 외부적인 요인까지 고려를 해본다라면 충분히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 클래식 코인에 대한 그런 방향성은 너무나 명확하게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렇게 단기적인 눌림목 구간이 나타났을 때마다 우리는 계속해서 수량을 모아 나가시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꼭 삼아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이 작년이었죠. 23년도 1월 연초부터 해서 비트코인 ETF 출시 기대감으로 인해서 지금 최근 고가까지 200%, 3배가 넘는 상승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더리움 클래식 코인은 비트코인 대비 시가총액이 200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 클래식 코인이 이더리움의 하드포크된 코인이기 때문에 가장 많은 수혜를 볼 종목인데, 이 비트코인이 지금 3배나 상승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더리움 클래식 코인이 이 3배를 더욱더 능가하는 5배도 될 수 있고 10배도 될 수 있고 이렇게 더 멋진 수익 구간을 갖고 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도 바닥권을 지금 헤매고 있는 코인입니다. 제대로 된 박스권조차도 아직 뚫어주지 못했죠. 그만큼 아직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수익 자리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충분히 신고가도 줄어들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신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 우리는 안전한 자리들에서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 잡으면서 진입을 해 가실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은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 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물려있는 종목이 있으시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모두 챙겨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ETF 출시가 시장의 강력한 호재로 작용하는 핵심적인 이유가 바로 기관들의 막대한 천문학적인 자금이 유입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지금 추정치만으로 지금 2에서 최대 3경 원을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조 단위가 아닌 경 단위입니다. 굉장히 천문학적인 자금이죠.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없는 자금입니다. 자, 이런 자금들이 한 번에 입성되는 건 아니죠. 시간을 두고서 천천히 입성이 되면서 우리 코인시장 전반적으로 훈풍을 불어게 될 것인데, 자, 지금 세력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심상치 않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선 지금 아크 인베스트에서도 지금 1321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현물 ETF를 현재 매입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 9종에 대한 거래량이 계속해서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도 자, 유럽에서도 비트코인 ETP 자금 유출량이 급증하고 있는데 이것은 곧 비트코인 현물 ETF의 영향인 것이죠. 자, 이 ETP라고 하는 것은 ETF와 그리고 ETN이 합쳐진 걸 말하는데, 자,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ETF고 ETN은 채권, 증권 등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것이 ETP이기 때문에 곧 ETF에 이제 유럽에 있는 ETF 자금들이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로 지금 다시 유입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내용을 잠깐 보시면 최근 유럽 비트코인 ETP에서 상당한 규모의 자금 유출이 발생했다. 미국 기관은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기 전에는 유럽의 ETP를 활용했는데 최근 미국 규제기관이 해당 상품을 승인하면서 유럽 대신 미국에서 거래하는 것이 비용상 더 효율적이고 편리하다고 결론을 내린 것으로 보인다. 자, 이러한 시장 변화는 미국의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 전략을 최근 승인된 비트코인 현물 ETF로 전환하고 있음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비트코인 현물 ETF 쪽으로 지금 자금이 계속해서 쏠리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되면서 우리 코인 시장에 훈풍을 불어오게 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이미 지금 마련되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뿐만이 아니고 우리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지금 수혜를 보게 될 것인데, 그 중에 가장 먼저 가장 많은 수혜를 이더리움 클래식 코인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굉장히 저평가된 구간입니다. 코인입니다. 그래서 절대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 제가 계속해서 이 매수가와 매도가 비중 사인이 나오는 대로 시간 가리지 않습니다. 새벽에든 언제든 사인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카톡방 통해서 발빠르게 공유를 해드릴 것이니까 이 사인에 따라서만 발빠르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 번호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문자 어렵다 하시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